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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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제가 8,000원짜리 아파트를 집을 샀습니다. 그래서 돈이 아주 11,000원이었는데 돈이 아주, 오늘 컨셉은 꾸미기인데요. 처음에 카운터 이렇게 금정등록기로 돈을 할 수 있는데 제 자신에게 집을 자, 이렇게 지하에는 돈 내고 들어가는 수영장을 할 거고요. 오늘 금요일. 아, 여기는 일단 뭔가 넓네. 그럼 여기는 일단은 맨 마지막에 하겠습니다. 여긴 게임방 이런 거 하면 되겠다. 자, 여기. 자, 여기가 첫 번째 방이죠. 호텔? 호텔 만들기거든요. 여기가 첫 번째 방입니다. 일단 소개를 먼저 하고요. 자, 이게 두 번째 방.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는 노는 데 같은 데고, 여기는 하나, 둘, 셋 이렇게 나눌 예정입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첫 번째 방부터 꾸며보시죠. 여기 방이 여기 하나 있습니다. 여기가 하나의 방인 거예요. 침대는 아주 좋은 걸로 해야죠. 침대는 2층 침대? 아니야. Friendly 이거 침대 이거 좋은 것 같아. 그리고 해놓고 옆에 화분 같은 걸, 잠깐만, 너무 비싼데. 약간 싼 거 있잖아. 이런 거 너무 비싼데. 이게 제가 돈을 오늘 아껴야 되기 때문에 꽃 하나 이렇게 심어주고요. 이제 TV를 해야 되잖아요. TV는 이 모던 디럭스? 모던? 오, 모던 좋은 것 같아. TV를 이렇게 하나 한 다음에 소파 하나 해줄게요. 소파는 저렴이 하나를 이렇게 하고 페인트 노랑? 오, 좋아. 벽지를 바꿔야겠다. 여기 너무 애기 같은 벽지는 이런 거? 오, 좋아. 그리고 바닥은 이건 좋은 것 같고요. 여기는 뭘로 할 거냐? 바로 화장실. 욕조를 이렇게 하나 두고요. 변기. 아, 샤워실. 이렇게. 변기. 이렇게 해줍니다. 변기 너무 작나고요?
이렇게 조금 작게 했습니다. 자, 화장실도 완료했고요. 첫 번째 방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하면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닌가요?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고요. 자, 여기 빈 공간, 여기는 또 뭐야? 아, 여기 빈 공간은 무엇으로 하냐? 바로 여기는 뭘로 하느시냐? 저 아직 모르겠거든요. 여기를 아, 생각이 났어. 여기는 조금 쉬는데 카페 같은 분위기? 오, 카페. 기본 책상 같은 걸로 카페처럼 해줍니다. 크기를 더 크게 했는데? 됐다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이 벽 좀 벽은 나무는 조금 뭔가 그냥 흰색? 아니야. 노랑? 노랑 같은 거 좋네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이제 아, 여기도 있었지. 자, 이제 여기를 할 건데요. 여기도 방을 할 건데 2층 침대가 여기는 있네요. 침대가 있고, 모던 한 다음에 의자 같은 거를 하나 딱 놔주고, 여기 페인트 칠을, 이건 블루. 여기 방.
이렇게 변기가 구원이라니. 이렇게 끝에다 두면은 완성. 뭐야 여기 펫 전용? 펫 전용 좋은데? 그럼 여기 펫 전용으로 해놓고요. 이런 거 다 삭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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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제. 바닥을 해야겠다. 바닥은 흰색이 좋아. 여기 아, 코끼리 분수. 코끼리 분수. 이렇게 크게. 크게.
우리 집이 사람이
이게. 오케이. 네! 이렇게 코끼리 분수를. 원래 작은 건데 이렇게 큰 걸로 조정했어요. 와. <laughs> 좋습니다. 근데 지금 내가 너무 배고파요. 와. 너무 배고프네요. 네! 자, 이제 여기까지 했죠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 방을 하나 하겠습니다. 여기는 침대를 이거는 하고요. TV를 좀 안 좋은 걸로 합시다, 여기. 저렴이 TV. 그리고 소파 같은 걸 하나. 여기는 이렇게. 됐다. 블루. 여기는 변기가 하나 있고요. 샤워실. 변기랑 샤워실 하면 끝이었나? 끝? 아닌가? 변기랑. 네, 아무튼 됐습니다. 와, 여긴 뭐야? 여기도 펫 전용 합시다. 펫 전용.
자, 여기 일단 빵이 저기요? 이건 조금 아니죠? 이건 조금 아니죠. 네? 저기요? 이건 조금 아니죠? 오, 다 삭제했네. 일단 벽지 먼저 조금 이렇게. 여기는 내 집으로 써야겠다. 여긴 출입 금지. 됐고요. 헉? 여기 좋은 것 같아. 여기는 펫 전용 방 합시다. 침대는 모두 돼 있고 화장실부터 할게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아, 욕조를 안 했네 아까. 헐, 와, 샤워기가 진짜 많네. 이게 1원 더 쌌네. 요렇게. 그리고는 이렇게 커야 돼. <laughs> 이게 커야 됩니다. 이거 모던? 모던. 요거를 이렇게 두고 염색을 해줍니다. 이건 회색. 이거 바닥이 호텔에 맞지 않는 분위기거든요. 이걸 하고요. 여기는 요 침대를 하고 TV는 모던 TV.
욕조. 이거 계속 이것만 해서 재미없으실 텐데 이것만 하고 끝이 아닙니다. 표지판도 달아야 돼요. 아, 근데 왜 저게 벽이 있냐? 됐다. 자, 이제 저렴이 의자. 여기는 저렴이 의자를 2개 할게요. 이거 페인트 칠은 이거고요. 이거는 이겁니다. 자, 방 완료했고요. 방 완료했고 이제 펫 전용이에요. 한 개. 오, 끝이 났습니다. 자, 이제 표지판 있는 데로 가시죠. 자, 표지판 여기부터. 여기는 일단은 101호입니다. 일단 표지판 먼저 달게요. 여기는 펫 전용. 펫 전용이고요. 자, 올라갈게요. 네, 이렇게 가시면은 잠깐만. 자, 여기는 몇 호고요. 잠깐만. 이것만 하고 표지판만 달면 돼. 자, 여기 이렇게 여기도 펫 전용이죠, 여기. 짠. 네. 자, 이제 여기도 표지판을 달기.
그냥 하면 되잖아. 남이 보는 나보다 내가 보는 나.
자, 이제 마지막.
한번 생각해봐. 남처럼 살 건지 남다르게 살 건지. 나를 사랑하는 방법으로 누군가를 사랑하지. 사랑의 열매.
이렇게. 됐습니다. 네. 자, 이제 가겠습니다.
여기가 펫 전용인가? 아니네. 여긴 100호? 101호. 거꾸로 할 수도 있어서. 여기는 펫 전용. 됐습니다. 네. 자, 또 가겠습니다. 여기는 102호. 됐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이제 103호. 펫 전용. 여기는 아직 비워둔 데고요. 여기는 직원 사장만 들어올 수 있어. 여기는 직원 사장 집이기 때문에 됩니다. 104호. 거꾸로 줬네. 105호. 여기는 뭐죠? 펫 전용? 놀이방. 스파게티를 먹고 있습니다. 자, 내가 수영장 지하거든요. 수영장.
이렇게 잠깐만요. 자, 이렇게 수영 이것도 이렇게 수영장 가는 길. 됐죠? 그러면은 자, 이제 이거 썬베드를 가까이 좀 해줄게요. 그리고 크기를 하겠습니다. 어린이 거 할까 이건? 이렇게 됐습니다. 틱틱. 자, 이렇게 오늘 이렇게 해서 집을 꾸며봤습니다. 호텔. 다음에 사람들 초대장 불러서 호텔 손님 모자는 영상 올리겠습니다. 안녕. 뿅.